자, 여러분들 오늘 어떠십니까? 시장 장중에 쭉 미끄러져서 굉장히 걱정 많이 하셨죠. 하지만 윤정두가 노란톡 국민톡에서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글로벌 증시의 흐름 정상적입니다. 안정적입니다. 물론 우리나라가 조금 지금 뒤숭숭한 그런 분위기이긴 합니다만 그렇다고 해서 금융시장의 꽃, 자본시장의 꽃인 증시가 그냥 추풍낙엽처럼 무너질 가능성은 제한적입니다. 그래서 자신감 가지시고요. 또 오늘 같은 경우에 어떻게 돼 있습니까? 장 오후장 들어서면서 또 장 막판에 그냥 IT주들이 뿌앙! LG이노텍 오늘 그냥 4% 5% 팜팜팜. 셀트리온 삼형제도 오늘 강세를 띄었었죠. 꼬리가 좀 달려서 아쉽긴 합니다만 이러한 흐름들. 거기에 가장 중요한 부분, 개장 전부터 실적 딱 노출해줬던 NC소프트의 강세. 거기에 우리는 뭐가 있어요? 네이버가 있잖아요. 네이버 카카오, 네이버 카카오, 네이버의 사상 최대치 신고가 행진. 아쉽지만 오늘 안타깝게도 전량 차익 실현을 했습니다. 전량 차익 실현을 한 내용, 윤정두의 매직 계산기를 통해서 왜 전량 차익 실현을 했는지 잠시 후에 보여드릴 거예요. 거기에 어떤 종목을 드리고 어떤 교육을 해드리길래 여러분들이 5,000명에 달하는 분들께서 나가시지 않는지 화면 보면서 설명드립니다. 어떤 내용일까요? 이런 거죠. 오늘 어떻게 됐어요? 오늘 그냥 진단키트 관련된 수젠텍의 흐름. 그렇게 되면서 어떻게 됩니까? 랩지노믹스가 그 여파의 흐름. EGDC는 사실상 그닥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씨젠에 대한 교육을 해드리다가 그 전부터 지켜봐왔던 매번 들여다보고 있던 수젠텍의 흐름에서 그냥 움직임 폭, 아주 그냥 탄력적인 흐름. 오늘 같은 경우에 어떻게 돼요? 파미셀 들어갔다가 움직임 폭 나왔다가 눌려버렸죠. 전서구형이 나올 수 있다. 혹은 잉태형이 나올 수 있다. 교육주의 기준이지만 시가총액이 1조 넘기 때문에 그렇다면 한번 들여다보고 가져가보자 라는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결론적으로 오늘은 단기 공략주에서는 아우 창피해. 상한가 한 종목도 못 잡았어요. 어제는 4종목 중에 3종목의 상한가를 잡아내고 오늘은 상한가 한 종목도 없어요. 어우 창피해. 하지만 어제 상한가였던 두산 퓨어셀 같은 그런 종목에 대한 차익 실현까지 단행을 다 했죠. 그리고 개장 초에 다우기술 같은 종목으로 수익 빵빵했죠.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뭐 10시 47분 기준에 동영상 교육 잡아드리고 11시 기준에 수젠텍 우와.
어마어마했죠. 24,000원 전후에서부터, 그죠? 24,000원 전후에 편입이 되셨다면 얼마요? 28,000원의 고점을 찍습니다. 이러한 부분들 매직 시그널, 매직 계산기를 통해서 계산해서 들어가고 계산해서 차익 실현하고 오늘 하루가 그러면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주력주 네이버가 사상 최대치 신고가. 그리고 삼성전기, LG, 이노텍이 그냥 눌려있다가 급등의 강세로 반전. 이런 흐름이 왜 여러분들 계좌 수익으로 연동이 안 될까요? 교육을 안 받으시니까 그래요. 오늘 같은 경우에 네이버 같은 경우, 카카오 같은 경우 사상 최대치 신고가 행진, 알테오젠 지난주 얼마? 11만 원에, 아우 창피해. 11만 원에 좀 너무 늦게 잡아드려서 11만 원에 개별 매매 가능합니다. 그 이후에 추세 매매 가능합니다. 말씀드렸죠. 추세 매매 교육시켜드리고 어제 경우 18만 원 찍고 쫙 눌리고 오늘 다시 또 강세. 우와. 씨젠도 오늘 교육해드릴 거예요. 이런 교육을 해드리는데 나가시겠어요? 이런 교육과 함께 오늘 아우 창피해 상한가 못 잡아냈네. 아우 창피해. 그렇지만 이런 종목 부럽지 않아요. 왜? 시가총액도 거래대금 3천억 이상 월등한 흐름, 시가총액 1,000억 이상 1조짜리 월등한 종목 그렇지 않죠. 오히려 우리는 수젠텍 갖고도 따뜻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따뜻한 수젠텍. 어우 좋아요. 거기에 랩지노믹스 연동돼서 움직임 폭 가져갔죠. 이 랩지노믹스 어떻습니까? 4월 20일 수준의 기준에서 4월 20일 날 랩지노믹스, 수젠텍, EDGC 이 랩지노믹스가 그 당시 기준에 얼마? 17,000원대. 17,000원도 아니죠. 15,700원이죠. 교육 기준 잡아드린 게 15,700원. 지금 얼마? <laughs> 24,850원. 어마어마합니다. 이런 교육을 해드리고 이런 종목을 다 들여다보니 어떻게 돼 있어요? 우리는 코딱지만한 거 시가총액 요만한 거 안 들여다보죠. 왜? 노란톡 국민톡에 5,000분에 달하는 분들이 들어와 계세요. 언제부터? 올 3월 2일부터. 그럼 두 달 전이네? 거래일수 빼고 나면 두 달이네? 두 달 동안에 5,000분이 들어와서 나가질 않아요. 왜? 어제 같은 날 상한가 4종목 중에 3종목 잡죠. 오늘 같은 날 수젠텍. 지금 화면 보세요. 지금. 교육 자료 올려드리고 그냥 많은 분들이 들어오셔서 지금 벌써 시즌2의 네 번째 방입니다. 네 번째 방. 네 번째 방인데 벌써 350분, 400분씩 막 팡팡팡 들어오고 있어요. 더 이상 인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왜? 아니 우리도 씨젠텍 같은 종목, 어제 같은 날 두산 퓨어셀 같은 그런 상한가 종목도 좀 매매도 하고 교육도 받고 해야 되는데 맨날 뭐 네이버 사상 최대치 네이버 37조 넘어가는 네이버 시가총액 4조인 4위인 네이버만 그렇게 매매를 해야 되겠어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다시 얘기해서 우리도 이런 EDGC도 다시 한번 예전처럼 어떻게 그냥 사거래일 상한가 교육 통해서 샛별응 잡고 상한가.
그렇게 가야 되는데 5,000분이 한 분당 1,000만 원씩 들어가면 얼마예요? 500억이에요. 5,000분이 한 분당 1,000만 원씩 들어오면 500억이야. 그러니까 윤정두는 33년 주식을 했기 때문에 시장의 흐름을 알아요. 방송의 역할을 알고 방송의 힘을 압니다. 팍스경제TV 보시면은요. 지금 화면 나오잖아요. 33년 주식한 윤정두가 책 11권 쓰고 수익률 대 7차례 실전대 우승하고 7861%로 세계 기록 깨고 증권사 임직원분들 교육 다 시키고 대학 가서 강의하고 KRX 한국거래소 가서 비제도권 인사 중에 유일하게 초청 강연하고 그러니까 모든 걸 알아요. 어떻게? 방송이라는 데서 시가총액 요만한 종목, 방송이라는 데서 거래대금도 없는 종목, 그런 종목 매매 사인 내면 되겠어요? 그런 종목 교육이랍시고 오픈하면 되겠습니까? 윤정두는 전부 거래대금이 이렇게 터지는 종목, 윤정두는 전부 시가총액이 1조 이상짜리 종목, 그중에 교육용은 1조 미만도 있죠. 그렇지만 거래대금이 이렇게 안 터지면, 수젠텍 거래대금 오늘처럼 3,300억 안 터지면 그 이외에는 쳐다도 안 보죠. 이걸 뭐라고 쳐다보고 있어요? 거래대금이 터진 종목, 시가총액이 어마어마하게 크더라도 이렇게 사상 최대치 신고가 랠리가 나오는 종목, 그런 종목에서 정상적인 수익을 내드리니까 5,000분에 달하는 분들이 나가시겠어요? 안 나가죠. 그럼 어떻게 해요? 우리 맨날 네이버 매매하고 맨날 카카오 매매하고 맨날 오늘 같은 날 셀트리온 제약 이런 것만 매매해야 돼요? 시가총액 막 1조 이상짜리만, 또 시가총액 막 3위, 4위 이런 종목만. 그러면 안 되겠죠. 그래서 결론은 오늘도 이제 시간이 40분뿐이 안 남았습니다. 40분 동안에 노란톡, 국민톡, 윤정두, 팍스경제TV, 윤정두의 주식투시경 못 찾아 들어오시면 문 막아버립니다. 더 이상 받을 수가 없어요. 교육자료, 도서, 11권의 도서를 그냥 막 파일로 막 뿌려드려. 또 윤정두가 이렇게 방송하고 있으면 그냥 윤정두 없는 상황에서 노란톡, 국민톡에서는 지금도 채팅으로 교육을 해드리고 있어요. 아이고, 그래 윤정두가 없는 사이에 윤정두의 동영상 자료까지 다 뿌리고 있어요. 아우, 창피해 죽겠어. 윤정두가 아닌데 막 연구원한테 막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질투나잖아요. 더 이상 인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빨리 문자 보내시고 빨리 찾아주십시오. 그럼 이런 종목군들 말씀드린 것처럼 어떻게 이런 식으로 이날이 어떤 날에 점상에 점상, 수젠텍 점상 간 날입니다. 그러나서 이런 꼬리 달리고 양봉일 때 이거를 못 삽니까? 거래량 터지고 매직 시그널인데 개별 매매 기준에서 들어가 보실 수 있습니다. 개별 매매. 거래대금이 1,000억 미만이면 개별 매매. 그러나서의 흐름이죠. 이게 어디예요? 여기예요. 여기서 보실 때는 와, 이런 종목 윤정두가 다 오른 종목 준다. 2018년 12월 11일에도 아난티를 이런 자리에서 드렸어요. 정확히 아난티를 이런 자리에서 드렸습니다.
얼마? 11,000원대, 12,000원. 그럼 시가총액이 얼마? 8,470만 주짜리니까 시가총액 1조에 달하죠. 그렇게 나서 어떻게 일주일 만에 어떻게 됐어요? 1조짜리가 2조 가까이 돼버리죠. 일주일 만에 더블 스코어. 시가총액 1조짜리에서. 그러고 나서 그 다음 어떻게 3만 원까지 가죠. 수젠텍의 경우에 점상에 이게 교수형입니까? 아니라고 말씀드리면서 우리가 교육해드리면서 접근 범위 가지고 갈 수 있습니다. 결론은 뭡니까? 이게 여기라니까요. 아, 고점에서 주고 있어. 이게 여기라니까요. 일단 거래량이 여기 터져 있을 때 그 다음 범위에 관심 종목 넣어두고 지켜보는 흐름. 그러고 나서 거래량이 터지고 양봉이 나오는 날, 거래량이 터지고 양봉이 나오는 날, 거래량이 터지고 상승 장악형이 나오는 이런 모양새의 흐름에 교육을 해드리고 이런 교육 자료를 넘겨드리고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께 자, 거래대금이 수반됐습니다. 매매를 해보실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라고 말씀을 드리고 들어가서 이 수익을 내드리잖아요. 이 수익에 여기 안 보이시죠? 요거 안 보이시죠? 맨날 요거 교육해드리는데 안 보이시죠? 요게 바로 상승 잉태 확인형이에요. 4대 천왕의 캔들. 300년 된 캔들 중에서 수백 가지 패턴의 캔들 중에서 네 가지 패턴의 캔들만 보자. 별 3개짜리의 네 가지 패턴 4대 천왕 캔들만 보자. 이 4대 천왕 캔들은 300년 전에 혼마가 만들어서 일본에서 활용이 됐죠. 그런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돼 있어요? 그냥 도서가 나와 있었잖아요. 어떤 식으로 나와 있었어요? 그 도서 부분이 어떤 식으로 나와 있었냐고. 무슨 전설의 고향 씁니까? 300년 전에 무슨 대서사시를 써요? 그냥 혼마에 대한 자라온 이야기부터 해서 말 같지도 않은 내용 다 넣어놓고 그걸 현대사회에 맞게 쓸 수 있겠어요? 그나마도 어떻게 됐어요? 스티븐 니슨이. 그나마도 스티븐 니슨이 80년대 후반에 전 세계적으로 쫙 뿌리죠. 근데 그조차도 HTS, MTS가 발달하기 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윤정두가 이렇게 5에서 10거래일, 3에서 5거래일, 1에서 3거래일 전부 조정을 해주고 대처를 해드린 그런 부분이잖아요. 결론적으로 이렇게 정리된 자료를 여러분들께 드리는데 이걸 제가 또 왜 드려야 돼? 왜 공짜로 드려야 돼? 말도 안 되네요. 결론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응? 이러한 종목군들의 흐름에서 잘 보세요. 여러분들께서 우와 했던 게 여기라니까요. 아까 맨 첫 화면에 우와 했던 게 여기라니까요. 으아 쌍승장악형이 이거라니까요. 그러나서 우와 변형사표량의 기준이라니까. 그러나서 이게 4월 초순이죠. 4월 3일입니다. 정확히 4월 3일 잉태형, 정확히 4월 6일 잉태 확인형. 그리고 나서 갭상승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얼마? 21%의 갭상승. 가격 얼마? 여기가 얼마? 여기 얼마? 기억도 안 나시죠? 윤정두는 달달달달달달 외우고 있어요. 왜? 윤정두는 이때 교육을 해서 들어갔으니까 24,700원에. 그리고 나서 25,200원으로 끝나고, 그리고 나서 여기가 31,500원에 하루 만에 24,700원에서 하루 만에 31,500원이 올라오니 그거에 대해서 매직 계산기 하나만 있으면 계산 다 해서 어떻게 해요? 전량 차익 실현. 왜? 갭상승 이후에 음봉이 떴더라. 그럼 전량 차익 실현이죠. 그러고 나서 쭉쭉쭉쭉쭉쭉쭉 오래간만에 장대 양봉이 터졌는데 거래대금이 거래량이 빰빰빰빰빰 터지잖아요. 이럴 때 안 들어가고 뭐 하는 거예요? 이럴 때 안 들어가고 매직 시그널 딱 꺾여서 돌려지는데 이게 지금 오늘의 5분봉입니다. 거짓말쟁이가 될 수는 없잖아요. 사실은 월요일부터 들여다봤는데 거래량이 없는 거야. 어떤 종목이든 거래량, 거래대금이 없으면 변동성 자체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대형주도 안 나와요. 하물며 이런 종목에서 거래량이 없는데 움직임이 나옵니까? 결국은 오늘도 개장초에 거래량이 없는데 여기서 샀어. 우리는 여기서 샀어. 그러니까 고점 찍고 맨날 내려갈 때 두들겨 맞아서 그냥 계좌가 시퍼러지. 계좌 검사하기 전에 빠딱 지금 앉아서 보세요. 누워가지고 졸면서 그냥 놀래가지고 그러지 마시고, 아유 끝날 때쯤 되면 종목 하나 주려나 그거 하지 마시고. 윤정두가 어디 종목 주는 사람이에요? 교육을 해드리잖아요. 교육을. 거래량이 없는데 여기서 들어왔다 거짓말쟁이들. 거래량이 없는데 여기서 들어왔다 거짓말쟁이들. 거래량 엄마 거래량이 터졌네. 거래량이 엄마 여기 그러면 이 거래량이 눈으로 보는 그냥 시각적으로 보는 거래량이 터졌어요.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요. 이 거래량이 몇 주? 계산을 해야죠. 그러면 한동안 수젠텍이 어떻게 돼 있었어요? 다시 일봉 보시면 한동안 고점에서 한동안 뜸했었지. 이렇게 해주세요. 뜸했잖아 한동안. 고점 대비해서 상당히 많이 밀렸죠. 36,000원짜리가 2만 원까지 밀렸는데 조정 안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서 다 시퍼러져 있는 거야. 어이고 어이고 여기서 그냥 갖고 가려다가 아무 데서나 어이고 하다가 이 까부는 거 봐요, 윤정두. 결론은 어떻게 돼요? 한동안 뜸하다가 거래가 터지니까 이때 거래량이나 거래대금에 대해서는 그다지 신경을 안 씁니다. 왜? 오늘 한 방에 상한가 간다고 앞전 고점 36,000원 뛰어넘을까? 못 넘죠. 그러니까 바닥에서의 변동성, 이 종목에 대해서 최소 7에서 15%의 변동성이 나와줄 수 있는 거래 대금을 어디서 이런 교육 받아봐요?
수젠텍이 변동이 나오기 위해서는 아, 코로나19가요. 그건 유치원생도 알아. 초등학생도 그냥 좋아해요. 우리 애들이 그냥 좋아해요. 학교 늦게 갈 수 있다고. 그렇게 아는 걸 무슨 코로나가 변동성이 나오려면 거래량이 나와야 된다니까요. 그럼 거래량이, 그 거래량이, 그 거래대금이 얼마? 첫 번째 기준 거래량, 기준 거래대금. 수젠텍이 고점 대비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다면 이제는 1,000억만 터져도 변동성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상한가는 아닐지언정 7에서 15%는 나올 수 있다 없다? 나올 수 있다. 얼마? 1,000억. 1,000억의 의미가 뭐냐? 2200개 종목에서 올 2월 달까지 일반적인 장세에서는 1,000억 이상의 거래대금이 터진 종목이 2200개 종목에서 몇 개? 20개 종목 정도뿐이 안 나왔다고. 온 세상의 채널을 다 돌려서 들어보세요. 이런 얘기 해주라. 윤정두가 2000년 이전부터 공중파부터 케이블 TV 나와서 이런 교육을 해드리는데 단 한 명도 못 만나봤어요. 누구를? 이런 내용 자체를 얘기하는 사람이 없어요. 우리나라에도 그렇고 전 세계적으로. 여러분들은 오늘 처음 듣잖아요. 아, 그 전에 들었지 윤정두한테. 어디서? 온라인상에서, 또 노란톡에서, 그리고 팍스경제 TV의 윤정두의 주식투시경에서. 2200개 종목에서 하루에 1,000억 이상 거래대금 터지는 게 20개 전후였다니까요. 심한 경우에는 10종목 전후였어요. 거기에 상품 빼고 대형주, 극대형주, 삼성전자, 하이닉스 빼면은 그냥 두세 종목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3월 달부터 코로나 바이러스, 코로나19 이것 때문에 변동성이 커지면서 어제 같은 경우는 46종목이, 그리고 3월 달에는 60개, 70개 종목이 1,000억 이상의 거래대금. 오늘도 상당히 많은 종목군들이 거래대금이 터졌습니다. 1,000억 이상의 거래대금이 터지느냐? 그럼 1,000억 이상이면 얼마예요? 수젠텍의 경우는 대략적으로 400에서 500만 주. 그죠? 400에서 500만 주 혹은 600만 주. 왜? 주가가 거래량이 터지면서 변동성이 나오면 위로 가잖아요. 위로 가면은 주가가 올라가니까 주가 곱하기 400만 주, 500만 주, 600만 주 해주면 얼마가 나와요? 1,000억이 나오겠죠. 그러면 그 기준에서 1,000억이 나오는 기준에서 어떻게 기준점을 잡나 그랬어요. 자, 여기는 지금 정리를 안 해뒀지만, 예? 노란톡 국민톡 오면 다 오픈해드리잖아요. 뭐라고? 교육 온라인상에서 또 해드리잖아요. 뭐라고? 여기다 써드리잖아요. 9시 동시 호가 9시 2분 여기까지는 2%에서 5%. 뭐가? 수젠텍의 기준에 결국은 올라와서 26,900원, 최고점 28,000원이죠. 그럼 25,000원 기준 잡고 예를 든다면 곱하기 400만 주 해주면 얼마? 1,000억이죠.
아, 진짜 1,000억이라니까 윤정두가 다 계산해봤어요. 그럼 400만 주에 얼마? 5%면 얼마? 2%면 얼마? 2%면 8만 주. 죄송합니다. 8만 주에서 5%면 20만 주의 거래량이 언제까지? 9시 2분까지 터져줘야 된다라고 윤정두 기분 내키는 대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매번 여러분들께 교육을 해드립니다. 기준 거래량 400만 주에서 600만 주를 설정해놨다고 치면 시간별로의 거래량 9시 10분은 몇 주? 10%. 10%면 얼마? 400만 주, 40만 주. 안 터졌네? 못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변동이 안 나오는 거예요. 9시 30분까지는 몇 퍼센트? 윤정두가 20%라고 그랬어요. 그냥 생각나는 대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정형화 시켜서 교육교재 도서에 책에 그냥 나와 있는 그대로 그걸 가지고 증권사 임직원들 교육해주는, 그렇게 해서 결국은 얼마? 엄마 20%라고 했는데 안 나오네 또. 20%면 최소 80만 줘야 되는데 안 나오네. 그러면 12시까지는, 10시까지는 얼마? 30%. 그럼 얼마? 엄마 120만 주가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네. 여기까지 들어갈 수 있냐고 뻥치지 마시고 채널 다 돌려보세요. 채널 아니 돌리지 마, 돌리지 마, 돌리지 마. 이 거짓말쟁이들 맨날 나와서 이거 얘기하잖아. 제가요 22,600원에 최저 바닥에 서서 28,000원. 아니 그러면은 건물 좀 사지 왜? 지가 좀 사서 건물 좀 사지 왜? 예? 꼭 이렇게 얘기하는 양반들 보면은 3만 원대 36,000원부터 물려가지고 그냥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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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지하실 내려가다가 그러다 오늘 같은 날 나오면 제가요 최저 바닥에서 썼습니다. 왜? 건물 좀 몇 개 사지 오늘. 말 같지도 않은 거 듣지 마시고 이렇게 정형화돼서 말 안 바꾸고 딱딱딱 그렇게 해서 결론은 11시 기준이면 12시에 우리가 40%의 기준을 잡아드립니다. 그럼 11시면 얼마? 35%? 35% 곱하기 400 얼마예요? 아이고 이제 저도 51가 되니까 계산이 안 되지만 해보면 어떻게 140만 주입니다. 140만 주 넘기네. 600만 주네. 600만 주. 600만 주에 26%. 엄마 거래량 터지고 올라가 있으면 살 수 있어요? 없어요? 못 사죠. 살 수 있어요? 없어요? 못 사지. 아니 거래량 터지고 움직여 있으면 못 사지. 근데 다행스러운 건 뭐야? 엄마 10시 47분에 거래량 뻥! 10시 47분부터 윤정두가 엄마 이게 지금 거래량이 터져버렸어요. 우리 어머니가 전라도 영암이에요. 아버지가 경상도 마산이야. 그러니까 지역 색깔 없어. 영남과 호남이 만났단 말이에요. 어찌됐건 여기서 47분에 10시 47분에 거래량이 빵 터져요.
그렇게 해서 여기까지 터진 거래량이 얼마? 여기까지 터진 거래량이 얼마? 그게 600만 주라는 거야. 그럼 여기서 충분한 거래량이 터져 있었단 말이에요. 그 내용 증거 보여달라고 온라인상에서 교육을 해드린다고. 온라인상에서 교육을 해드린다고. 온라인상에 오시면은 이 거래량 부분 다 보여드려요. 11시까지 여기까지 거래가 얼마 터졌는지. 과연 그럼 여기서 쫓아붙을 수 있는지. VI가 터집니다. VI가. 그러고 나서 이 고점에서부터 우와! 고점에서부터 우와 밀려줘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이야, 고점이 여기네. 저점이 시초가가 여기네. 엄마 3분의 1 조정이 나왔네. 3분의 1 조정받고 돌리네. 돌린다고 막 들어가라. 거래량이 터지면서 돌렸네. 아이고 좋아라. 그럼 어떻게 돼? 24,000원 전후 24,000원 초반. 정형화돼 있잖아. 다시 정리해드려요. 기준거래량을 땅 잡아놨어. 1,000억에 달하는 거래대금을 잡아놨어. 시간별로 거래량이 터지는지 확인했어. 그잖아요. 그렇게 하고 나서 지켜봤더니 거래량이 터졌어. VI가 터졌어. 그러더니 눌려주네. 근데 캔들의 기준에서 3분의 1 절반의 지지라인을 받고 돌려주더라. 그럼 돌린다고 들어가냐 이거예요. 아니더라. 의미 있는 거래량이 또 터져주더라. 그럼 여기서 들어간 게 얼마? 24,000원 전후 24,000원 초반. 거짓말합니까 윤정두가? 이게 안 터지면 못 들어가는 거야 이날. 그럼 이날 들어갔어. 예를 들어 들어갔어. 오늘 들어갔어요. 그런다고 무조건 대박 나나? 왜 상한가 좀 가지 오늘? 왜 상한가 못 갔어? 나도 몰라요. 다만 이러한 기준점대로, 이러한 거래대금대로 1,000억에 달하는 거래대금이 실리기 시작하면 모든 시장에 단타 매매하는 분들 하고 들여다보니 그럼 여기서의 단기 매매 기준은 설정할 수 있다. 성공이 100%다가 아니라 단기 매매 기준 설정할 수 있다. 거래대금 넘는 거 10억짜리 들어갈 거예요. 거래대금 20억짜리 들어갈 거예요. 시가총액 500억짜리 들어갈 거야. 왜? 시청자분들하고 제가 사면은 그냥 그 회사 인수하는 건데. 정상적으로 거래대금 터질 때. 그래서 24,000원부터 고점이 얼마? 28,000원이라네. 아이고 행복해라. 근데 27.3% 올라간 종목이 꼬리 달고 내려온다고 저걸 재편입해요? 바보입니까? 아니 27% 오른 종목이 3분의 1 절반 밀린다고 그걸 대기하고 있다가 들어가요? 개장초면 모를까. 개장초도 부담스럽죠. 27% 밀렸던 게 반토막이나? 결론은 차익 실현을 해야지. 차익 실현을. 얼마나 행복하면 이럴까. 고가가 28,000원이야.
윤정두의 매직 계산기를 갖고 나왔지. 이거 뭐 별거나 돼, 엑셀이지. 근데 윤정두의 속도, 손도 느려. 거기다 51살 되니까 이제는 암산도 안 돼. 저도 암산이 안 돼. 그럼 결국은 어떻게? 가격만 툭 하고 집어넣어주면 어떻게 된다? 자, 1.5% 아니지. 그래도 그나마 한 15% 먹었는데 15% 수익 났는데, 아이 그러면 2% 눌리면 차익 실현할까? 오케이. 2% 혹은 나는 3% 혹은 2.5% 눌리면 차익 실현을 여기서 50% 이상 해야지. 왜? 윤정두가 기준 잡아드린 거는 대형주, 극대형주, 그리고 주력주, 특히 주력 포트폴리오는 비중 조절. 수익 종목, 단기 종목은 무조건 두 번 매도. 방송 보시면 아시잖아요. 자, 일부 매도하세요. 일부 매도하세요. 또 일부 매도. 땅 파가지고 주식 찢어가지고 매도하나? 맨날 찔끔 매도하라 그랬다. 더 오르면 보셨죠? 일부 매도하세요. 뭐 하는 건데? 또 밀려 내려가면 일부 더 편입하세요. 또 밀려 내려오면 조금 더 사세요. 땅 파면 돈 나오나? 명확하게 단기 공략주 수익 종목은 절반 차익 실현. 두 번 분할 매수, 단기 매매는 뭔 분할 매수야? 한번 들어가서 교육용으로 들여다보는 거지. 결론은 전량 차익 실현했죠. 얼마? 평균 한 3%면 전량 차익 실현하면 되죠. 27,160원 이탈되면 27,150원에 전량 차익 실현했네. 뭐 종가가 얼마나 올라왔든 상관없어요. 이렇게 해서 대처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눌려 내려오는데, 예를 들어서 밀려 내려오는데 차익 실현하는 범위가 애매하다. 27,350원으로 끝났잖아요. 아까 차익 실현하고 그럼 돌렸네. 그럼 재편입이고 뭐건 필요 없다 이거야. 우리는 어차피 기준대로 밀려 내려오면 차익 실현하기로 했으니까. 이게 26,000원, 26,000원대까지 깨져 내려갔거든요. 결론적으로는 이 종목에 대해서 퍼센테이지상 버겁기 때문에 못 들어간다면 뭘 들어가요? 랩지노믹스, 랩지노믹스 매번 보여드려요. 이런 종목에서 짝짓기 매매를 해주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해서 수익만 날 수 있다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전부 나 잡아가세요. 나 잡아가세요. 나 잡아가세요. 이렇게 해서 아까 말씀드린 4월 3일 이후 기준, 4월 20일 이후 기준 그냥 내리가 나오는데 이런 걸 놓칩니까? 랩지노믹스 5분봉 보고 놓치세요. 거래대금 어떻게 돼 있어요? 우와, 언제 터집니까? 12시라고 돼 있죠. 아니라고. 10시 47분에 윤정두가 어디서 노란톡 국민통, 노란톡 국민통 거기에서 벌써 10시 47분에 동영상 10분짜리 딱 올려서 씨젠이 말입니다. 수젠텍이 말입니다. 랩지노믹스가 말입니다. EDGC가 말입니다. 그렇게 해서 수젠텍 24,000원 전후, 24,000원 초반, 28,000원까지. 그 수익을 교육을 해서 다 잡아드리고 차익 실현 범위까지 싹 잡아드리는데 왜 매매를 못했다는 거예요? 말이 됩니까? EDGC 같은 거 엄마 이게 뭐지? 샛별형이 뜰려나? 엄마 샛별형이 떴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서 상한가 이게 상한가라고. 방송에 갖고 나올 때가 언제? 우와 우와 우와. 동물의 왕국이요? 동물의 왕국이냐고. 상한가를 수익을 내니까 그냥 우와 소리가 나오는 거지. 샛별이 나오니까. 그 다음 날은 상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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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번 연속 상한가. 만약에 얘가 갭이 너무 크면 그럼 그 다음 날은 수젠텍, 랩지노믹스, 씨젠 번갈아 가면서 다 수익 낼 수 있잖아요. 아니면 그대로 가져가서 추세 매매하든가. 여기 뭐냐? 잉태용이네. 언제라고요? 4월 3일이라고. 어떻게 이렇게 잘하냐고. 그날 수젠텍, 랩지노믹스, EDGC, 씨젠까지 다 묶어서 같이 봤거든요. 그렇게 해서 오후에 우와 해서 들어갔는데 수젠텍은 얼마? 그냥 한 방에 하루 만에 15%, 갭상승 21%. EDGC 마찬가지죠. 이렇게 편하고 쉬운 5분봉에서 놓고 볼 때 오늘은 좀 찔찔했어요. 오늘은 별로 못 움직였어요. 오늘은 수젠텍이 상한가 갔으면 몰랐을까? 늦게 봤어. 오, 재미도 없었어. 그렇지만은 여러분들이 이런 매직 시그널, 매직 계산기, 또 변동거래량 이런 걸 놓고 보면서 전부 이런 데서 수익을 낼 수 있으셨다면 아우, 교육 안 받으실 거예요? 교육 안 받으실 거냐고. 지금 문자 방송국 빨리 오세요. 100원 드릴게. 100원 드릴 테니까 문자 빨리 보내셔서 자료 주세요. 나도 방금처럼 야 이게 말이 되냐, 딴 데 들어가 보면 수젠텍이요, 진단키트가요, 누가 모르냐고, 코로나가요. 아 뉴스 안 보세요? 공짜 뉴스 다 포탈 가면 들어가 있는데 윤정두처럼 지금 거래량 계산 다 해드리고 거래대금 계산해드리고 여기 씨란 말입니다. 여기 씨란 말입니다. 캔들 분석 다 해드리고 4대 천왕 다 보여드리고 교육 안 받으실 거예요? 오늘 지금 또 상한가 종목 안 잡으실 거예요? 월요일처럼 상한가 3개 딱 잡고 엉덩이 실룩실룩 안 하실 거예요? 사상 최대치 신고가 랠리 네이버 갖고 14거래일 만에 35%씩 수익 안 내실 거예요? 마음대로 하세요. 맨날 18원 계좌. 이제는 시간이 20분뿐이 안 남았습니다. 20분도 채 안 남은 시간에 노란톡 국민톡 윤정두 못 찾아오시면 이제는 더 이상 참여 기회 없습니다. 선착순입니다. 선착순 오늘은 특별히 200분까지인데 벌써 이미 절반 이상 차셨기 때문에 100분 채워지시면 문 닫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화면을 통해서 자세히 알려드립니다.